상지미래경영고등학교. 지금 우리 학교는
지금 우리 보건간호과는
실습하러 병원 가니? 우린 학교에서 다 하는데.
보건간호과에 대한 지식과 기술을 익히고 의료기관 현장 실습을 통해 실무 능력을 배양하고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취득해 전문 간호 인력이 될 수 있지.
지금 우리 경영금융서비스과는 컴퓨터, 회계, 금융 전문 교육과정으로 기업자원 통합관리를 배워 금융기관과 공공기관, 대기업, 공무원 등 사회에 진출하기 위한 전문 지식과 기술을 습득할 수 있지.
지금 우리 카페경영과는
현장 중심의 바리스타,
제과제빵 실무기술과 창업교육뿐만 아니라
미래 인재가 되기 위해 다양한 대회에도 출전해서 매년 우수한 성과를 내고 있어.
바텐더와 호텔리어 등 서비스 산업 전반의 외식 산업 교육을 배울 수 있지.
지금 우리 부사관과에서는 부사관 실무에 필요한 자격증 취득과 용사들을 통솔할 수 있는 리더십과 지덕체를 고루 갖춘 부사관을 양성하고 있어. 상지미래경영고등학교 부사관과는 전국 최고의 부사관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어.
이게 바로 상지미래경영고등학교의 클래스!
천재고 올바르고 아름답게 상지미래경영고등학교에서 우리를 빛내봐! 와!